안녕 얘들아. 자, 379번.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f0은 2인 3차 함수 fx가 있대. 알겠지? 그 다음에 함수 fx와 실수 t에 대해서 집합 k 함수 fx-t 절대값은 x는 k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대. 자, y는 fx하고 y는 t가 지나가서 접어 올렸을 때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거. 그것들의 개수. 알겠지? T에 따라 달라지겠지. 함수 gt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F3을 구하래. Gt는 t는 1에서 극한값을 가지고 gt는 t는 1에서 불연속을 가진대. 그럼 우리가 그래프가 3개가 있으니까 한번 보자고. 자, 이런 그래프가 있고 3차는 딱 뻔하잖아. 그지? 그지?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잖아. 자, 그럼 한번 볼게. 자, 보면 여기서 접으면 어차피 접으면 하나지. 그지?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게 하나지. 어디까지 하나니 얘들아? 여기까지 하나지. 계속 하나잖아. 그지? 그러다가 여기서 몇 개가 되는 거야? 그지? 몇 개가 돼? 하나, 둘, 세 개가 돼버리는 거지. 요보다 크면, 그지? 얘를 갖다 뭐 y는 a라 치면, 그지? 자, y는 a일 때 몇 개? 하나. 좌극한하고, 그지? A보다 작을 때 하고 A하고 같고 A보다 클 때. 그러니까 좌극한하고 함수값하고 같고 우극한하고 달라. 그럼 여기도 한번 보면 만약 B다 쳐, Y는 B다 쳐. 그럼 B보다 작은 좌극한하고, 그지? 이건 좌극한이고 얘는 함수값이잖아, 그지? 얘 우극한이잖아, 우극한. 그지? 얘는 지금 하나, 둘, 셋. 근데 얘는 하나, 하나잖아. 알겠지? 접어 올리면 하나잖아. 그지? 여기서도 접어 올리면 하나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좌극한 하고 함수값 우극한은 같고, 함수값 우극한은 같고 좌극한은 다르다. 그래서 얘하고 상관이 없더라. 알겠지? 우극한하고 좌극한 값이 같은 게 없어. 분명히 얘기했지? 얘 함수값이지? t는 a일 때니까. 알겠니? 자, 함수값하고 좌극한 값 같지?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야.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게. 근데 얘는 세 개지. 우극한. 요 조건 만족 안 해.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야. 함수값 하나지. 우극한 하나지 위니까. 좌극한 세 개지. 안 맞다고. 패스. 그 다음 얘 한번 볼게. 얘는 미분 불가능한 게 꾸준히 하나야. 그러니까 얘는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을 수밖에 없어. 꾸준히 하나인데. 그지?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함수값이든 같을 수밖에 없어. 얘도 안 되는 거야. 근데 잘 봐, 여기는. 자, 얘가 이제 t는 1일 때. 그지? 자, 여기서는 꺾어 올리면 뭐야? 그지? 요렇게 되잖아. 하나가 나오지? 얘보다 작으면, 1보다 작으면 무조건 하나 나와. 무조건 하나 나와. 알겠지? 하나가 나온다고. 근데 딱 1이 되는 함수값일 때는 미분 불가능한 게 하나도 없어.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또 위로 올라가면, 그래서 좌극한일 때 하나, 함수값일 때 빵개, 우극한일 때 한 개가 된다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좌극한 한 개, 함수값 빵개, 미분 불가능한 점, 우극한 한 개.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건 얘다라는 거야. 결론 끝났어요? 그럼 다 끝났어. 자, 그래프 파악했으면 이제 문제 풀기만 하면 돼. 자, 그러면 볼게. 결론은 이거야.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거지. 얘는 자, t는 1이라도 해도 되고 y는 1이라 해도 되고 1이야. 예. 그 다음 여기 뭐 알파로 놓자. 그러면 자, 이거는 어떻게 식을 놓는지 알았지? 자, 부드럽게 통과하는 거는 이걸 인수로 갖는다 했지? 그지? 그러면 자, 이것도 보자. Fx는 1, fx는 1에 근이 뭐 3이 돼 있어? 3이. 알파. 알파를 삼중근으로 갖는 거지. 삼중근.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Fx 마이너스 1은 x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지. 됐니? 자, 그렇게 되면 fx는 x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플러스 1이 되고, 그 다음 f'x는 당연히 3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뭐 이런 내용이 되겠지. 근데 f0은 뭐래? f0은 1회지. F0은. 그럼 f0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플러스 1은 2니까 뭐 알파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1이지. 실근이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1이야. 그럼 뭐가 되니? 그지? 얘는 fx는 x 플러스 1의 세제곱 플러스 1이야. 뭘 넣으래? F3을 넣으래. 4의 세제곱 64, 65니? 답은 65가 되겠다. 알겠지? 자, 어차피 3차 함수는 3개밖에 없어. 이거 다시 한번 보면, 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여기 있잖아, 이거. 그지? 이거 있잖아. 자, t는 1일 때 미분 가능한 점이 제로야. 그러니까 함수값이 제로가 되고, 얘보다 작으면 무조건 미분 불가능한 게 하나. 여기도 바로 무조건 1보다 크면 미분 불가능한 게 하나. 여기서 꺾어 올리니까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그러니까 이건 함수값 다르잖아. T는 1에서 당연히 불연속이고. 그런데 1에서 극한값 봐. 얘 하나, 얘 하나. 우극한 좌극한 같잖아. 알겠지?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